안녕하세요. 텃밭인입니다. 이 아이 보세요. 엄마 집에서 이 아이가 꽃을 피울 때는 어떻게 피는지 자세히 볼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laughs> 집에서 피니까 매번 매번 얼만큼 자랐는지 수시로 관찰하다 보니까 제가 첫 번째 올라왔을 때 보고도 깜짝 놀랐거든요. 가운데 있는 요게 올라오면서 밑에 요 층이 하나가 생기는 걸 보고 오, 신기해 이랬더니 보세요. 한 개 한 개 층을 다 만들면서 올라와요. 얘가 또 올라오면 또 층이 생긴다는 뜻이겠죠. 보세요. 한 개 층, 두 개 층, 세 개 층, 네 개 층, 다섯 개 층. 현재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층이 됐어요. 근데 여기 또 보면 하얗게 보이죠? 여섯 개 층이에요. 또 점점 자라면 똑같이 되겠죠. 근데 이게 그러면서 활짝 피게 되면 전체가 하얗게 꽃이 피면서 꿀이 뚝뚝뚝뚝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향이 어디까지 번질지 모르겠지만 엄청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제가 먼지가 너무 많이 앉아가지고 분무기로 물을 줬더니 엄청 깨끗해졌네요. 근데 행운목은 영양분이 부족한가 봐. 잎사귀가 끝이 노란빛이 돌아. 영양제를 좀 주면서 꽃을 봐야 될 것 같아요. 활짝활짝 피는 모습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행운목 꽃 보면서 행복한 날 되세요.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